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시연 전략팀장입니다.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덱스터이고요. 종목 코드 번호 이공육오육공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덱스터 지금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어제 <laughs> 어, 영상 보시고 나서 어, 이미 다들 기분 좋은 상태로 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찍으면서 긴가민가 했는데 아, 너무 좋았거든요. 차트는. 차트는 너무 좋았는데 어, 이 시가총액을 불구하고 어, 왜냐면 버킷스튜디오는 뭐 이정재 회사의 뭐 최대 주주다 뭐 요 정도도 있고, 음, 되게 쇼박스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 투자사에다가 어, 지분 투자를 한 이력이 있고 뭐 요런 부분도 있지만 어, 덱스터는 이 성장성을 담보로 하는 좋은 회사긴 했는데 어, 이 시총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에 대한 분명히 제 어떤 그런 의심은 있었어요. 어, 아무리 좋아도 의심은 항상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식에 의심 없이 하다 보면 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대부분 어, 의심을 계속 품, 품어야 돼요. 우리가 투자라는 게 미래에 있는 일이다 보니까 그런 의심 없이 하다 보면, 덮어놓고 하다 보면 진짜 영원히 물리는 종목도 나타날 수 있어요. 음, 장기 투자, 여러분들 장기 투자라는 것은 일, 이 년에 해결되는 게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덱스터라는 종목을 볼 때는 어, 상한가가 나왔긴 했지만 어, 이것도 그냥 놀라워, 놀라울 따름이다. 어. 왜냐면 음, 매출이 좀 그렇거든요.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 매출 이런 것도 좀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제 덱스터가 매출이 연매출이 이백육십억 나오는데 시가총액이 지금 거의 오천억에 육박한단 말이에요. 이런 회사들은 이미 우리 사주 받고 상장했을 때 덱스터에서 어, 일하던 회사 직원들은 월급이 문제가 아니라 이 지금 주식으로 다 부자가 됐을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뭐 임원들이 또 팔고 대주주도 팔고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회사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백억, 사백억, 구백억, 천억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올해 그래도 그 성장성을 작년 대비해서 뛰어넘었다라는 것을 보여줬어요. 어, 거의 뭐 백 퍼센트 뛰어넘었고 내년에도 백 퍼센트 정도 뛰어넘는 어, 그런 컨센서스를 갖고 있고 영업이익은 뭐 세 배 가까이, 당기순이익도 세 배 가까이 뭐 삼백 퍼센트 뭐 이러겠죠. 자, 이런 것들이 성장성입니다. 그런데 성장성과 어, 주가적인 측면을 비교를 해보면 성장이 두 배 된다고 해서 주가가 두 배 되진 않아요. 주가는 오히려 네 배가 됩니다.
여덟 배도 될 수 있어요. 음. 왜? 이 성장이라는 거는 종잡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얼만큼 성장을 할지. 그리고 계속 투심을 자극하고 성장에 대한 기대, 기대감이 반영되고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가장 어, 큰 이득을 보는 게 사실은 주식시장이에요. 음. 어떤 것도 사실 이렇게 기대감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들은 별로 없어요. 자, 하지만 주식은 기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덱스터는 이거 말고도 다양한 작품에서 이 씨지 영상 기술을 이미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 음, 자, 어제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여기서 올리는 거는 굉장히 강한 힘이다. 만약 올리게 된다면 손절가 하나 잡고 다시 어, 요 정도 만 육천 원 선에 오지 않는 이상 끝까지 한번 들고 가보는 방법도 있다. 어. 그런 이제 매매가 사실은 이제 어, 끝까지 먹는 매매 중에 하나고, 천천히 수익을 실현하는 게 있어요. 한 번씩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올 때 조금 조금씩 팔아준다. 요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조금 조금씩 팔아주되 뭐 백 주 있으면 십 주 팔고 십 주 팔고 요런 식으로. 그러되 이런 지금 오일선을 기준으로 한 종가 정도에서 어, 깨지지 않으면 어, 나머지 물량은 들고 가고, 깨지면 그냥 털고 나오자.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욕심이 나거나, 아, 내가 이 오징어 게임으로 덱스터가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만큼 내가 이 회사를 믿는다. 그러면은 명확하게 손절가 잡고 여기 안 깨면 끝까지 들고 가도 좋아요. 음. 왜냐면 지금 오징어 게임 시즌투도 나온다 그러고 전 세계 최고 티비 프로그램 수상, 에미상 이런 쪽에 후보로도 지금 거론이 되고 있어서, 예전에 뭐 미나리 막 이런 것들, 음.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있죠. 예전에 그 나왔던 송강호 나왔던 드라마 있는데 기생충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한번 나오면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는데 그런 것들을 그냥 지금 다 뛰어넘고 있는 어, 그런 드라, 그런 드라마가 하나 탄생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 뭐 일 위, 이 위 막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계속 일 등이고요. 자, 이런 거를 만들어냈는데 우리나라에서 어, 관여된 회사들 있으면 이번 장 얼만큼. 자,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제가 이런 오징어 게임 같이 어떤 음, 초록뱀도 그렇고 이런 미디어 관련된 종목을 그렇게 크게 신뢰는 안 해요. 왜냐면 이건 인기에 따라서 금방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뭐 하나 잘 만들면 확 올라가되 그 열기가 식으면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그럴 때 세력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런 게 개인들 수급도 굉장히 많이 이용하면서 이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종목이라서 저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근데 지금 시장에서 살 게 없단 말이에요. 기술주? 음.
기술주들이 좀 지지부진하니까 아직은. 음. 왜냐하면 기술주들이 막 반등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단가 관리를 하면서 견뎌내야 되는 시간이니까 오히려 이런 쪽에서 손실을 만회하고자 많은 개인들이 단타 매매를 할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어 의심치 않아요. 그래서 개인 수급이 몰리는데 세력들이 이런 걸 이용하지 않을 수, 필요가 없죠. 잘 이용해서 더 올리고 더 올려서 투두둑 털어내면 되는 거니까. 음. 자, 이건 같이 먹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어, 음, 매매 전략은 명확하게 제가 제시를 해드렸고, 어, 지금 앞으로도 오징어 게임이 계속해서 이런 티비 연말 되면 그런 시상 같은 거에서 계속 또 거론이 될 수도 있고, 오징어 게임 시즌 투가 나올 수도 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런 배우들이나 어, 지금 최고를 맞았습니다. 허성태? 그, 그 정말 그렇게 생긴 얼굴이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깡패로도, 깡패도 아니고 그 깡패 두목 이런 거 말고 완전 그냥 깡패 밑에서 따까리하는 그런 정도의 역할로만 써주는 그런 얼굴인데 인생 뭐 역전했네요. 역전했어. 어. 이런 막 내가 널 씹어먹을지 몰라서 그러냐 막 이러면서 막 저놈을 씹어먹어야 되는데 어. 막 이러면서 막 아, 그 엄청난 부럽습니다. 저도 배우나 할 걸 그랬습니다. 여기서 주식 배우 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점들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어, 네이버에 투자연구소를 어, 치시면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홈페이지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마다 매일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이렇게 어, 해주시고 계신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저도 해봐서 알지만 어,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마다 이렇게 하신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아침에 어떤 상황이 일어나는지 전 세계 증시도 한번 짚어드리고 있고요. 어떤 어, 예를 들어서 뭐 어, 악재가 있든 호재가 있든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빠르게 캐치해서 이렇게 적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와서 어, 이런 추천주나 시황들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쭉 이렇게 보시면 끝까지 어, 장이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장을 선별하시면서 어, 이렇게 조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희 AP투자연구소, 아, 정말 테마주 검색기, 어, 제가 이제 좀 늦게 봤는데 테마주 검색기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안드로이드 버전이나 아이폰 버전, 윈도우 피씨 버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 투자를 하실 때 옆에 켜두시면 어, 시장이 돌아가는 모습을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보실 수 있고 급등하는 테마주를 보고 단타도 할 수 있지만 이 시장이 흘러가는 부분을 어, 더 여러분들이 잘 알 수 있는 그런 어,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어, 테마주 검색기 한 번쯤 여러분들 꼭 써보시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